<laughs> 연락하는 여자애가 다음에 만나면 너 힘내라고 고기 사줄게. 다음에 같이 가자. 음식점 이름 그때 너 일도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막상 하나도 지킨건 없거나 언급조차 없는 건 뭐냐. 기억상실증이냐. 그게 아니라 그냥 만나고 싶어서 변명되는 거죠. 근데 여자분들은 원래 약간 자기가 호감 있는 상대에게 그냥 호감 때문에 만나는 게 아니라 무슨 무슨 일 때문에 만난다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자신의 호감을 되게 감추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이런 걸 잘 이해 못 하세요. 여자들의 심리 중에 여자분들은 만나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호감 때문에 만나는 게 아니라 아, 무슨 일 때문에 혹은 무슨 뭐, 뭐 지나가다가 그런 변명 같은 걸 한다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변명은 아니, 아니겠지만 그 애초부터 변명을 댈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거죠. 실제로 그 일을 만들어서. 그 이유는 자신의 호감을 좀 감추기를 되게 원해요. 여자분들이 책임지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부담감이 적을수록, 그러니까 부담감 없이 남자를 만나는 상황이 될수록 그 남자와 로맨스 분위기가 올라가는 거죠. 왜냐하면 다시 말하면 여자는 자기가 책임지는 부담감이 드는 상황을 되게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호감 때문에 만난다는 그거가 싫은 거예요. 알려지는 게. 그걸 감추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뭐 이것저것 뭐뭐 때문에 널 만날게, 뭐뭐 때문에 널 만날게, 아, 너 도와주려고 만나는 거야. 그런 이유는, 그래놓고서 이제 막상 만나면 하나도 안 지키는 이유는 그냥 만나고 싶은데 다른 것들은 그냥 다 변명으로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는다. 그렇게 보시면 빠릅니다.